어, 일단 첫 번째는요. 먼저 요즘 이야기하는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면 진짜 행복한가요? 라고 하는 이야기부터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보고 하려고 합니다. 문제는 뭐냐면요. 경제적인 자유를 달성하면 행복하다라고 하는 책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책들에서 돈을 벌어야 되는 이유들과 돈 버는 방법이 잘 설명되어 있는데 그 앞에 서두에 삼분의 일을요. 왜 돈을 벌어야 되는지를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 책들의 내용이 뭐냐면 경제적 자유를 이른 시간에 달성하면 인생이 너무 행복할 것 같다는 얘기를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돈과 관련된 베스트셀러가 우리나라는 일 등부터 십 등 중에 절반을 차지하거든요. 근데 절반에 대한 책을 읽어보면 앞부분이 대부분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면 돈 번다라는 책을 한 몇 권쯤 읽었냐? 전 백 권 정도 읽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책들을 다 읽고 느낀 건 뭐냐면요. 문제가 뭐냐면 이게 문제입니다. 어떤 게 문제냐면 실제로 그 돈을 벌었을 때 그들이 말하는 그 느낌이 안 생긴다는 게 문제예요. 거기서는 이 돈을 벌게 되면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얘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실제로 그 느낌이 아닌 게 문제입니다. 돈을 버는 방법론적인 건요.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에게 뭘 주셨냐면요. 일반 은총도 주시고 특별 은총도 주셨기 때문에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공통적으로 하나님께서 누릴 수 있는 복을 다 주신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한 원리에 대한 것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실제로 달성했을 때 어떠냐는 거거든요. 근데 그들이 말하는 행복과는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제가 어떻게 하냐면 벌어봤기 때문에 아는 겁니다. 어떠한 것이 있냐면 솔직히 딱 말씀드리면 삼십 대에 모든 걸 은퇴하면 제가 지난번에 수요 생명 그 예배 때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가장 먼저 밀려오는 게 뭐냐면 허무, 처음에 한 이 개월이 재밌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길게 가는 사람은 육 개월이고요. 더 길어봤자 일 년입니다. 그 다음부터 허무함이 올라옵니다. 그 다음부터 뭐가 오냐면 우울증이 옵니다. 그 다음부터 내가 인생을 왜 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도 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여러분 신기할 거예요. 저 돈이 있는데 왜 저렇게 살지? 저 돈인데 왜 저렇게 사는 게 아니라 저렇게 안 살면 죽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사람을 설계했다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 이 내용이요. 성경에도 나오고 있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페이지 보여주시면요. 자, 이거는 제가 쓴 얘기가 아니라 누군가가 쓴 건데 여러분 들으시면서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큰 사업을 이루었다. 대궐들을 건축하고 포도원도 만들었다. 나를 위해 동산과 공원을 만들고 그 안에 온갖 과일나무를 심었으며 심은 나무들이 푸른 숲을 이루도록 연못을 파서 물을 대었다. 그렇죠. 정답 앞에 나왔어요. 남종과 여종을 쌓고 집에서 태어난 종들도 있었다. 소떼와 양떼도 예루살렘에 살았던 그 누구보다도 많았다. 금은보화 왕들의 보물들 그리고 여러 지방의 진귀한 물건들을 대량으로 모아들였다. 남녀 가수들은 물론 남자들이 좋아하는 첩도 많이 두었다. 예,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전에 있던 예루살렘의 그 누구보다도 위대하게 되었고 지혜도 늘 나와 함께 있었다. 나는 내 눈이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거절하지 않았다. 그 어떤 쾌락도 사양하지 않았다. 나는 이 모든 일들로 인하여 기쁨을 누렸고 이것은 내 모든 수고의 보상이었다. 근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데 내 손이 한 일과 노력한 수고를 돌이켜보니 모든 것이 바람을 잡는 것처럼 허무했다. 해 아래서 도대체 무슨 보람을 노력한 수고를 얻겠는가? 라고 전도서에 솔로몬이 했던 내용이 나와 있고 이것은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요. 이미 누군가가 방금 제가 경험했던 걸 다 경험한 거예요. 그 그대로 적어놓은 거예요. 근데 저대로 똑같냐? 똑같습니다.
많은 돈이 나의 존재를 만들어주지가 않아요. 행복할 것 같잖아요. 그러지가 않고 허무함과 우울증과 왜 내가 존재하는지, 뭐를 사고 아무리 사고 사고 사도 끝이 없는 거예요. 다 사고 나잖아요. 그럼 그 다음부터 방금 솔로몬이 했던 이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